녹색의 자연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양한 색을 띠고 있는데요. 담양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색의 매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이 담양의 매력에 한번 빠지고 나면 도시 생활은 옛말이 되고 마는데요. 풍요의 고장, 자연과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고 있는 담양의 눈부신 자연 속으로 지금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아트센터 대담은 갤러리 백 평과 카페 오십 평으로 구성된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이천십 년 유월에 문을 열었는데요. 현대적인 세련됨과 벽돌의 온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외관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렇듯 빼어난 건축미와 완성도를 자랑하는 대담은 담양 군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수준 높은 미적 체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담양군 담양읍 학동교차로에서 이십사 번 국도를 따라 순창까지 이르는 길, 바로 담양의 명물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입니다. 이미 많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그림 같은 장면을 연출해 담양을 떠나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관광지인데요. 특히 우림이 울창한 요즘이 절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담양군 창평면은 지난 이천칠 년에 슬로시티로 인정을 받았는데요. 슬로시티는 단지 옛모습만을 간직한다고 해서 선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통적인 수공업과 조리법이 보존이 되어 있어야 하고 고유의 문화유산도 보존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삼지내 마을의 달팽이 시장에서 볼 수 있듯이 자연 친환경적인 농법은 당연하겠죠? 여러분들은 한국의 정원이라면 경복궁의 경희루 같은 왕가의 정원을 떠올리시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소쇄원은 우리나라에 몇 개 남지 않은 사대부의 정원입니다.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소쇄원의 빼어난 조형미는 직접 보지 않은 사람은 표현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식영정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전라남도 기념물 일 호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식영정은 주변 경관이 너무도 수려해 그림자도 쉬어간다는 뜻을 지니고 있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자연 경관 때문인지 송강정철은 이곳에서 사 대 가사 중 하나인 성산별곡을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명소와 문화유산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정말 한 곳 한 곳 테마가 뚜렷해 여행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연과 우리 고유의 문화가 어우러진 담양, 일박 이일의 여행으로 끝내기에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여행이었습니다.